오랜만에 태자형 걸로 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아티팩트 여러분들 천만 다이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는데, 자, 오늘을 위해 준비한 제가 할 때도 아, 안 입었던 여러분들, 자, 노란색 옷 전설 뜨길 바라면서 갑니다! 천만 다이아 시작! 에헤이! 태자 형님 보고 계시죠? 시작하겠습니다 형님. 그렇지! 천 바로! 까비! 그렇지, 연타 좋아요. 연타! 나이스! 전설아! 아우! 안되겠다 여러분들 진짜. 제 이런 거 안 할라 했는데 이해 좀 해주세요. 잠시만요. 자, 효제 up. 자, 띄워놓고 가겠습니다. 가자! 그렇지! 바로 떠버리잖아! 빨간색! 까비! 그렇지! 영웅 하나, 파템 하나. 오케이! 영웅 하나 추가요. 오요요, 영웅 개잘 나온다. 뭐야? 나이스! 와, 드디어 하나 나오네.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연타로 두 개! 전설을 부르는 옷이야. 그렇지! Come on! 하나 더 가져! 갑니다! 세 개째! 야, 진짜 잘 나오긴 한다. 오케이. 영웅 두 개 연달아 나왔고. 내가 지금 이 정도 다이아 썼거든? 여러분들? 나는 생으로 한 개 나왔어. 그러니까 왜 내 캐릭은? 아니, 태자형 캐릭 나와서 다행이지 뭐. 야, 근데 뭔가 방 한번 갈아야 될 것 같아 형들. 아니, 뭔가 기운을 다 했어 이거 봐봐. 그렇지! 그렇지! 걸려들었어!
One. Birds and people are living together in seemingly perfect harmony until one day a
빨간색 나오라고 지금 쳐주는 건가?
누구야! 야, 이 시댁! 뭐야 이거! 롯데마트! 같은 팀이 때리는 줄 알았네. 모두 기도합시다. 기도하세요. 아, 전설업. 빨간색! 스타트는 좋아. 그렇지! 그렇지! 계속 나온다 지금. 좋아. 미안해. 고막 터져도 이해 좀 해줘 여러분들. 간절하잖아. 그렇지! <laughs> 씨발! 이거야! 이해 좀 해줘! 기분 좋은 걸 어떡해. 잘 뽑아드리고 싶단 말이야. 아, 미안해. 소리 좀 낮춰놔줘. 이백만까지 일단 뽑고 형들 합성 각 좀 보자. 와, 씨발 뭐냐 이거? 어? <laughs> 야, 이 씨발. 야, 합성도 안 했는데 이러면 진짜 뒤졌다 나는. 제발. 이거부터가 진짜 중요하다. 제발! 한번 보고 스킵 갑니다. 전설아! 지금 스물네 마리 come on! 시대! 와, 존나 잘 나왔어! 야! 자, 끝났고요. 육십 퍼센트! 하나 더! 그렇지! 제발! 아, 네 개! 아, 너무 아쉬운데? 크라우스의 결단, 바르테스의 견문, 카르멘의 결단 이렇게 세 개 나와야 되는데, 자, 안 나온 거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대신 한 번씩만 돌려볼게. 천오백 원밖에 안 하니까. 그렇지, 한 개 바로 걸려들었어. 컬렉 하나 좋구요. 크라우스의 결단, 바르테스의 견문. <laughs> 나온 거지? 그렇지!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할게요. 기회가 있을 때 해야 돼. 이거 하나 뽑겠다고 돈이 존나 많이 들 수도 있어요. 어, 무조건 해야 돼 그냥. 오히려 신화보다 더 나올 수도, 더 들 수도 있는 거야. 안 나오게 되면.
그렇지! 전설 풀컬렉. 와, 존나 잘 나왔네. 야, 팔백만에서 마흔다섯 개 나왔네. 나름 제 옷 중에 빨간색. 사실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신화를 뽑을 때는 의첸을 하자. 여러분들 한 번에 갈게요. 갑니다! 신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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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쓰리, 투, 원! 제발! 아! 아, 진짜 아니다. 일단 남아있는 거를 마저 일단 눌러볼게요, 여러분들. 나머지로 일신화라도. 제발! 아, 씨발, 진짜. 아. 태자 형님, 제발 신화 나오길 바라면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무릎 꿇었어요, 호재형. 제발! 신화! 제발! 아, 제발. 제발, 호재형, 제발! 제발, 신화. 아, 아, 머리 떴네. 라디언트의 운명. 아, 그래. 하나라도 떠서 다행이긴 한데, 아, 리롤비가, 와, 미친. 리롤비 오만 원. 이거 맞아요, 호재형? 자, 일단 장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우.
와, 전투 삼천 올라가네. 여러분들, 천만 다이아 뽑기로 했는데 면목이 없습니다, 형님. 꼭 삼신화를 너무 뽑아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자, 여러분들, 어제 천만 다이아에 이어서 또 오백만 다이아나 준비를 해주셨고요, 여러분들. 풀신화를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야, 삼백오십만에 지금 몇 개가 나온 거야?
스물네 개. 야, 이거 진짜 떠야 돼, 이거는! 아니, 진짜 이거 안 떠, 말이 안 돼! 맞잖아요! 아니, 스킵하지 말까요? 왜냐면 어제 스킵했을 때 안 떴고, 그냥 봤을 때 떴거든요? 일단 네 개 넣어보고 안 되면 스킵 가자. 가자! 갓! 제발! 제발! 제발 일, 이! 일, 이! 제발! 제발! 효재형! 제발! 제발! 제발 신화! 따라! 그렇지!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 더 가자! 제발! 하나! 아, 제발! 하나! 둘! 제발 하나 더! 셋! 제발! 아! 컴온! 축하드립니다, 형님! 다행입니다. 자, 재뽑기 없이 제발 마무리되길 바라면서. 그렇지! 라디언터의 염원! 장갑 나왔고요. 자, 머리 있고 장갑 있으니까 여러분들 신발만 나오면 돼. 신발, 신발. 아, 이거를 뽑으면 얘는 안 나오잖아. 다시. 맞잖아. 이분의 일의 확률이잖아. 가자, 신발! 풀신화! 축하드립니다! 나이스! 다행이다. 어제 이렇게 좀 나와주지. 풀컬렉! 가죠! 갑니다! 신화 장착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기 보면 아니 야, 쿨이 육십 초야. 와, 전투력 천백. 자, 그 다음에 전장의 지배자 쿨 육십 초에 재사용 대기시간 십오 초 감소. 요렇게. 와, 풀신화.
와! 발자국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십자가 박히는 거. 야, 세트 효과 여기 다 되네. 모피, 바피, 상저에다가 스킬 피해 십 퍼센트. 와, 미쳤다 그냥. 아, 봐봐. 이거 이후에 연속 스턴이 안 걸리게 하는 거네. 야, 근데 너무 좋다 진짜. 이게 여러분들 연속 스턴 걸리면 진짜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거 한번 막아주는 거야. 끌리고 구사일생이나 이런 거 없어도 다다다다다닥 맞고 죽, 죽어버리거든요. 근데 그거 플러스 보호막이니까 진짜 굉장히 좋은 거예요 지금. 이백만 다이아가 남았습니다. 오백오십만 중에. 와, 진짜 다행이다. 아, 어제 진짜 그 천만 다이아로 마무리를 했어야 됐는데 그러지 못한 게 너무 아쉽고, 한편으로는 여러분들 그래도 여기서 마무리를 지은 게 너무나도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태자형 감사해요.